무대 위에서 언제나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아온 트로트 스타 김용빈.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감동과 위로를 전해왔고, 팬들에게는 삶의 한 부분처럼 깊이 스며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아무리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 서 있었어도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는 철저히 베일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그의 가족은 어떤 분들일까 하고 궁금해했지만 김용빈은 그 주제를 좀처럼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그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바로 세간의 모든 관심을 집중시키는 별표 별표, 부모님의 충격적인 정체, 별표 별표에 관한 고백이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사실 공개를 넘어 그의 음악과 삶에 깊숙이 영향을 미친 원천을 밝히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김용빈은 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무대에 섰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와 웃음 속에서 에너지를 얻었지만 사실 그 웃음 뒤에는 누구도 알지 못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의 삶을 이끌어온 부모님은 단순히 가족이라는 범주를 넘어 그의 음악 세계와 가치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존재였습니다. 그의 부모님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왜 지금까지 그 사실을 숨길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그 정체가 밝혀지면서 그의 삶과 음악은 어떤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지, 이 모든 것이 팬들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개는 단순한 가십이 아니라 김용빈의 인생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정체를 밝히면서 눈시울을 붉혔고 기자들 역시 숨을 죽이며 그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흘러나온 말 한마디 한마디는 마치 또 다른 노래처럼 청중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저를 지금 이 자리까지 있게 만든 분들이 바로 제 부모님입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떤 길을 걸어오셨는지를 지금에서야 말씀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렸지만 동시에 결의에 찬 힘이 느껴졌습니다. 이 순간 팬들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 인간의 진심 어린 고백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 고백은 단순히 과거를 밝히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부모님과 얽힌 특별한 이야기를 통해 앞으로의 음악 여정을 새롭게 다짐했습니다. 그는 가족이 제게 준 힘과 사랑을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래로 전하고 싶다고 말하며 무대 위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팬들은 이미 그의 음악에서 그 어떤 꾸밈 없는 진심을 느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그 진심이 부모님의 이야기와 더해져 한층 더 깊고 묵직한 울림을 줄 것입니다.
그가 전하려는 메시지는 단순한 사랑과 희망을 넘어 인생의 진실과 감동을 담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김용빈의 고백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부모님의 정체가 공개되면서 앞으로 그의 가족을 둘러싼 더 많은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질 예정입니다. 과연 그의 부모님은 어떤 사람들일까? 왜 그 정체가 지금까지 감춰져 왔을까? 그리고 그 진실이 그의 삶과 음악에 어떤 전환점을 가져올까? 이 모든 것은 이제 막 열리기 시작한 김용빈 가족의 새로운 서사입니다. 팬들은 앞으로 전해질 또 다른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그의 음악을 이전과는 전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단순히 가수 김용빈을 좋아하는 팬이 아닙니다. 그의 삶의 가장 깊은 뿌리와 마주하게 된 특별한 증인이자 동행자가 된 것입니다. 김용빈의 고백은 충격적이면서도 동시에 가슴 깊이 감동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그와 그의 가족이 함께 써내려갈 새로운 장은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김용빈, 부모님의 정체를 둘러싼 충격의 파문. 김용빈이 무겁게 입을 연 순간 현장에 있던 모두는 숨을 삼켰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정체를 공개한다 는 말로 운을 뗐고 이어지는 그의 설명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지금까지 그가 보여주었던 밝은 미소와 힘찬 무대 뒤에는 남모를 가정사와 부모님의 특별한 삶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숨겨진 아버지의 진실. 김용빈은 기자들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실 제 아버지는 평범한 직장인이 아니셨습니다. 음악을 누구보다 사랑했고 젊은 시절에는 유명 작곡가로 활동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큰 사건을 계기로 음악계를 떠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저는 오랫동안 숨기고 싶었습니다. 이 고백은 현장을 일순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렇다면 김용빈의 음악적 재능은 어디서 온 것일까? 라는 의문을 가졌지만 이제 모든 것이 설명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세상에 이름을 남기지 못했지만 음악계에 한때 큰 흔적을 남긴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어머니의 정체, 더욱 놀라운 반전. 그러나 더 큰 충격은 어머니의 정체였습니다. 그리고 제 어머니는 사실 유명한 무대 뒤에서 늘 그림자처럼 존재하셨던 분입니다. 많은 스타들의 의상과 무대를 책임져온 연출가이셨습니다. 제 노래에 어울리는 무대를 꾸미는 법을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배우며 자랐습니다. 팬들과 기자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탄성을 내질렀습니다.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늘 남다른 표현력과 세련된 감각을 보여줬던 이유가 여기서 밝혀진 것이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가 단순한 재능을 넘어선 집안의 예술적 DNA에서 비롯된 결과였던 것입니다. 왜 지금까지 숨겼을까? 가장 큰 궁금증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왜 김용빈은 부모님의 정체를 이제야 밝힌 것일까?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님은 늘 제 앞에서 너 스스로의 힘으로 인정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이름 하나만으로 여기까지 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숨기고 싶지 않습니다. 제 노래와 무대 뒤에는 부모님의 삶과 희생이 있다는 걸 팬분들에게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사실 공개가 아니라 자신의 뿌리를 인정하는 용기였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대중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SNS와 커뮤니티는 하루 종일 김용빈 이야기로 가득 찼고 수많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습니다. 역시 피는 못 속이네. 김용빈의 음악적 감수성이 어디서 왔는지 이제 알겠다. 부모님까지 예술가라니 정말 드라마 같은 이야기다. 특히 팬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그의 음악이 더 특별하게 느껴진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떤 팬은 이제 그의 무대를 볼 때마다 부모님의 사랑까지 함께 느껴질 것 같다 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각종 방송사와 언론 매체들은 김용빈 부모님의 충격적 정체라는 제목으로 특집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일부 언론은 그의 아버지가 과거에 남긴 음악 작품을 재조명했고 또 다른 언론은 그의 어머니가 손댔던 유명 가수들의 무대 연출 사례를 파헤쳤습니다. 그 결과 김용빈 가족은 단순한 개인사가 아니라 한국 예술계의 숨겨진 스토리로 급부상했습니다. 이번 고백은 김용빈의 음악적 여정에도 큰 변화를 예고합니다. 그는 앞으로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예술혼을 제 음악에 더 담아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그는 새 앨범 작업에 부모님의 이야기를 녹여낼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이 소식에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요가 아닌 부모님의 삶과 예술적 혼이 담긴 새로운 노래가 세상에 공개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가수 김용빈의 이야기를 넘어 인간 김용빈의 진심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스타이기 전에 부모님의 아들이었고 그 사실을 숨기고 지켜온 세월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 모든 것을 세상에 내놓으며 더 단단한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부모님이 제 곁에 계셨고 팬들이 늘 저를 지켜봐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그 믿음에 보답하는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김용빈은 이번 고백 이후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기 위해 특별 팬미팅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는 부모님과 함께 무대에 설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